특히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컴퓨터의 발달과 통계학의 발전으로 막 이런 거 있지 않을까? 막 니네 그 막 주식 그래프 같은 거 봤어요? 로또도 그래프로 뭐 하더만. 로또 뭐 돈 내면은 뭐 몇 번이 확률이 높은지 알려주는 거 있다고, 그지? 그렇게 하고 육십 세 할아버지가 삼십 대 여자랑 <laughs> 결혼을 했다면서. 못 봤어? 못 봤어? 어? 그 컴퓨터에 막 광고 같은 거에 막 이런 게 떠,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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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물아홉 살 뭐 여자가, 여자가 자기 아버지 뻘이랑 결혼을 해서 뭐 엄마 아빠가 좀 속상했대나? 뭐 그런 내용이 막 기사로 떠서 뭐지? 이러고 신기해서 클릭을 하면 할아버지가 막 젊은 여자랑 결혼하고 있는 <laughs> 그런 사진이 막 뜨면서 이렇게 김땡땡 씨가 육십 세의 김땡땡 씨가 어 이십, 이십구 살 어, 김, 뭐 이모 씨, 이모양과 결혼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로또 덕분이었다. 갑자기 이래. <laughs> 그 로또 덕분이었다. 로또 일 등을 맞아서 그 여자가 결혼하기로 결심한 것이다. 이런 기사예요. 근데 그 육십 세 김땡땡 씨는 어떻게 로또 일 등이 되었을까? 바로 뭐 여기서 번호를 받았기 때문이다. <laughs> 뭐 이러면서 통계학으로 뭐 로또 번호를 맞춰줍니다. 막 이러면서 뭐 월, 월 얼마 내면은 로또 번호를 주는 뭐 그런 시스템을 또 광고를 그렇게 하더라고요. 낚시죠. 피싱을 제대로 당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근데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통계, 그러니까 뭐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경제학은요 항상 실패하죠. 맞잖아. 항상 실패하잖아. 그래서 경제학이 욕을 먹는 거 아니야. 그렇잖아. 항상 실패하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안 할 수는 또 없잖아. <laughs> 그러면은 어, 그러니까 이런 거죠. 당연히 실패할 수밖에 없지만 미래가 예측한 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우리는 열심히 예측을 해봐야 되잖아. 그래서 앞으로 나타날 경기 침체나 너무나 큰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 이런 거를 잡으려고 뭔가 미리미리 손을 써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경제학 자체가 항상 실패하고 맞는 것도 잘 없지만 그래도 이런 어떤 케인즈나 아담 스미스의 이론 같은 것들이 한 번도 또 들어맞지 않았다고 할 수도 없잖아. 그러니까 좀 애매하지만 우리가 계속 그걸 노력해야 되니까 컴퓨터를 사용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예측을 막 한단 말이야. 그거를 지금 얘가 얘기를 하는 거야. 컴퓨터의 발달과 통계학의 발전으로 거시계량 모형이 개발되어 경기가 depression 될지 인플레이션이 될지 막 그거를 예측한다는 거예요. 그리고 경제 효과 분석이 이용됨에 따라 케인즈 학파는 정책을 통해 경기 변동을 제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다. 그래서 그거를 미리 예측해서 미, 야, 니네 그거 봤어? 마, 마인 리포트? 마이너리티 리포트 봤어요? 탐 크루즈가 나오는 굉장히 오래된 영화예요. 진짜 짜증나, 저 눈빛. <clears throat> 그거 보면은 그 사회가 이천사십 년? 아무튼 되게 미래 사회야. 영화 재밌어, 한번 보세요. 근데 이제 조금 내용이 어려워. 근데 예지자 애들 세 쌍둥이인가가 있어. 두 명은 여자고 한 명은 남자인데 물속에 누워 있어. 머리에 뭐 그 고깔 같은 그런 컴퓨터 같은 걸 쓰고 있고요. 얘네가 미래를 봐. 그리고 미래에 컴퓨터로 얘네 머리를 분석해갖고 얘네가 살인이나 이런 굉장히 폭력적인 일이 있기 직전에 그거를 한 오 분 전, 십 분 전에 그 살인이 굉장히 이렇게 주파수로 따지면 되게 변, 이게 막 폭이 클 거 아니야. 그냥 생각해도. 그러니까 걔네가 그런 걸 느껴. 왜 그런지 몰라. 그냥 태어날 때부터 그런 능력이 있는 애들이야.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막 물속에서 갑자기 파동이 되면서 애들이 막 힘들어하면서 막 그 컴퓨터를 타고 막 그게 영상이 막 걔네가 생각한 영상이 모니터에 띄워져요. 그러면은 경찰들이 그걸 보고 그 걔네가 본 그 영상에 여기가 어느 스트리트인지를 막 다른 그 나무나 건물 같은 걸 보고 뭐 번지수 막 아, 힘이 안 돼 막 이러면서 막 <laughs> 어디로 우리가 출동해야 돼 막 이러면서 막 열심히 단서를 찾은 후에 살인이 일어나기 직전에 가서 범인을 잡는 거예요. 그래서 실제 살인이 일어나지 않고 범죄자만 수두룩해서 걔네가 캡슐에 들어있어 막 다. 그, 그런 영화예요. 얘, 얘가 그걸 하고 싶다는 거예요. 컴퓨터로. 그래서 그 경기 변동을 미리 예측, 컴퓨터로 예측해서 방안을 미리 써가지고 제거하겠다는 거죠.